생명이시요 구원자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이 구국기도의 나라를 위하여서 모여서 기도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고 이곳에 모였습니다. 아버지께서 이 빈자리를 채워주셔서 많은 아버지 애국자들이 정말 나라를 사랑한다면 마음과 몸과 아버지 시간을 다 바쳐서 지금은 자다가 깨어서 주님 앞에 호소하고 기도할 때가 지금이 아니었나이까. 우리의 무능한 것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잘못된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우상들을 다 제거하여 버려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며 성령의 불로 우리의 마음속에 깨끗함을 태워주시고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아버지 우리의 영안이 열려져서 시대와 때를 분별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며 하나님 앞에 오늘도 이곳에 모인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주님 앞에 몸과 마음과 시간을 다 바쳐서 이 나라를 바로 세우고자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그 마음들을 받아 주관하셔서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다윗이 무엇을 하든지 주님 앞에 물어보고 일할 때에 하나님께서 아버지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고 따를 때에 형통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주님 아니시옵나이까. 아버지 하나님, 언제부터 우리나라가 이렇게 아버지 무능해졌고 우리 교회들이 이렇게 무능해져서 육신에 빠져서 영이 어두워져서 하나님 뜻을 알지 못하고 이 세상의 죄악 가운데로 달려가고 있는데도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사 모든 종들이 주여 첫사랑이 회복되어서 애적에 하나님 금요일에 거룩한 성금요일에는 초저녁부터 새벽까지 주님 앞에 호소하고 부르짖어 기도하지 아니하사옵나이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러한 기적의 역사가 주님 일어날 수 있도록 이 나라의 모든 지역마다 세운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부르, 부르짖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고 깨어서 정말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이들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바랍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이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이 어려운 시대에 전광훈 목사님을 세우지 아니사옵나이까. 아버지께서 건강으로 지켜주시옵시고 누구도 이를 가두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자유함을 주셔서 마음껏 주님 앞에 더 크게 부르짖어 하나님 계시와 그 뜻을 그 광화문에서 선포할 때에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능력 있는 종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이 무더운 날씨에 애국하는 모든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갑절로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김정은이와 또 아버지 하나님 시진핑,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이 악한 세력들을 하나님 뜻대로 다 불어버리고 치워버리시고 하나님 자유를 주셔서 어서속히 복음 통일이 되고 예수 왕국이 되어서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이 이 지구에 하나님 모든 되어져가는 것을 보면은 주님 오실 때가 너무나 가깝습니다. 주여 깨어서.